안녕하세요. 이십일 세기 숨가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스트레스는 마치 그림자처럼 우리 삶에 따라 붙습니다. 오늘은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효과적인 스트레스 해소법 다섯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복잡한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평온을 찾고 활력을 되찾는 방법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호흡에 집중하세요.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호흡이 얕아집니다. 이때 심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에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주세요. 코로 깊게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과정을 반복하면 불안감을 줄이고 심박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명상이나 요가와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세요. 몸이 편안하면 마음도 편안하다는 말처럼 가벼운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의 특효약입니다. 땀을 약간 흘릴 정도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엔도르핀을 생성하여 기분을 좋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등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디지털 디톡스를 실천하세요. 스마트폰, 컴퓨터, 에스엔에스. 현대사회에서 디지털 기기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지만 과도한 사용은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루에 정해진 시간 동안이라도 디지털 기기를 멀리하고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좋아하는 취미 활동에 몰두해보세요. 디지털 기기로부터의 잠시의 해방은 생각보다 큰 휴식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잠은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져 스트레스에 더욱 취약해집니다. 매일 규칙적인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고 잠들기 전에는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독서를 하는 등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의 힘을 믿으세요. 긍정적인 생각은 스트레스에 맞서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감사일기를 쓰거나 긍정적인 확언을 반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스트레스 해소법을 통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스트레스 없는 행복한 내일을 위해 함께 노력해보아요.